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부품의 종류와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부품 종류부터 알아보면 CPU, 메인보드, RAM, 메모리라고 부르죠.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solid state drive, 그래픽카드, 랜카드, 사운드카드, 파워서플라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스가 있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랜카드와 사운드카드가 메인보드에 들어가 있는 형태, 내장된 형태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그래픽카드가 씨피유에 내장된 형태로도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걸 내장형 그래픽 또는 내장 그래픽이라고 불러요. 랜카드와 사운드카드는 내장형과 외장형의 성능이 비슷한 반면에 그래픽카드는 내장형과 외장형의 성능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영상 편집이나 렌더링, 또 고사양 게임, 캐드, 쓰리디 같은 작업을 하실 때는 고사양의 외장형 그래픽카드가 필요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부품별 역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씨피유부터 살펴볼게요. 씨피유는 중앙처리장치라고도 부르고요. 사람의 대뇌에 해당되는 장치입니다. 씨피유는 기억, 분석, 연산, 제어를 담당하는 장치고요. 동영상 인코딩이나 렌더링을 할 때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부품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컴퓨터 성능을 얘기할 때 기준이 되는 부품이기도 해요. 그 다음 CPU 쿨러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CPU 쿨러는 크게 공냉식과 수냉식으로 나눌 수 있고 정품과 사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쿨러의 역할은 씨피유에서 발생한 열을 배출시켜주는 건데요. 아래쪽에 있는 방열판과 위쪽에 있는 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우측 사진을 보면 이렇게 파이프처럼 생긴 부분이 있는데 얘는 구리로 만든 히트 싱크라 그래서 열을 배출하는데 더 도움을 주는 부품이에요. 참고로 왼쪽에 있는 방열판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씨피유를 구매하면 정품 쿨러가 들어있는데 공냉식이고 일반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정품 쿨러 대신에 사제 쿨러를 다는 사람들도 많고요. 요즘은 수냉식 쿨러의 수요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왼쪽 사진에서 아래쪽에 있는 제품이 수냉식 쿨러고요. 얘는 방열판과 쿨러가 분리되어 있고 쿨러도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세트, 라디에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 있는 펌프가 물이나 냉매를 강제로 순환시켜주는 구조예요. 수냉식은 공냉식에 비해서 성능이 뛰어나지만 가격이 이십 배 가까이 비쌉니다. 이제 메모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메모리는 다른 말로 RAM이라고도 부르고요. 주기억장치에 해당됩니다. 전원이 들어와 있을 때만 데이터가 유지되는 휘발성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하드디스크나 SSD 같은 저장 장치에서 파일을 읽어와서 임시로 펼쳐놓는 공간이 바로 메모리예요. RAM이 많으면 한 번에 많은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작업 속도가 빨라집니다.
주방 싱크대에 비유를 해보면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싱크대가 넓으면 넓을수록 많은 식재료를 올려놓을 수 있죠. 그리고 도마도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놓을 수 있어서 작업이 빨라지는 것처럼 이 메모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작업이 빨라지게 돼요. 이제 하드디스크와 solid state drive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얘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고요. 얘는 이 점 오 인치 SSD 드라이브입니다. 그리고 얘는 엠 닷 투 방식의 SSD예요. 메모리처럼 생겼죠? 저장 장치이면서 동시에 보조기억 장치입니다. 전원이 꺼져도 데이터가 유지되는 비휘발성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윈도우와 모든 응용 프로그램이 설치되는 공간입니다. 우리가 내 컴퓨터, 내 피씨에서 로컬 디스크라고 부르는 공간이 바로 이 하드디스크 또는 solid state drive예요. SSD는 HDD, 하드디스크보다 오십 배 이상 속도가 빠른 반면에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하드디스크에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데이터도 보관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SSD에 윈도우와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하드디스크에는 데이터만 저장하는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두 가지 부품의 장단점에 대해서는 차후에 다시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그래픽카드는 과거에 브이지에이라고도 불렀고요. 그래픽 작업을 하는데 필요한 장치입니다. 얘는 모니터나 티비 그리고 빔 프로젝터 등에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고사양 게임을 할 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는 부품이기도 합니다. 요즘에 비트코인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고 기사들이 나오죠. 비트코인 때문에 한때 가격이 급상승했었고요. 품귀 현상까지 일어났던 부품이에요. 사진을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들어간 부분이 있죠. 여기가 모니터를 연결하는 단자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삼만 원에서 최대 천칠백구십만 원대까지 다양한 가격과 성능의 제품들이 존재해요. 이제 사운드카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운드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컴퓨터의 디지털 신호를 소리로 바꿔줘서 우리가 소리를 듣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스피커에 연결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두색 부분이 있죠. 여기가 스피커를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초창기에는 이렇게 외장형 사운드 카드만 존재를 했었는데 이천 년대 후반부터 메인보드의 내장형 칩셋의 성능이 크게 향상이 되면서 이제는 메인보드에 첨부된 형태, 내장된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연결할 수 있는 스피커 수에 따라서 이일 채널과 오일 채널, 그리고 칠일 채널 등으로 나뉘어요. 이제 랜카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랜카드는 다른 말로 이더넷 카드 또는 네트워크 어댑터라고도 부르고요. 인터넷에 연결시켜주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사진에 보시면 구멍 뚫린 부분 있죠? 여기가 피씨 뒷면이고요. 이쪽에 랜 케이블을 꽂는 자리입니다. 과거에는 메인보드 슬롯에 별도의 외장 랜카드를 꽂아서 사용을 했었는데 얘도 사운드카드와 마찬가지로 현재는 대부분 메인보드 내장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구매를 하지는 않고요. 무선 기능이 필요할 때만 이렇게 생긴 무선 랜카드를 별도로 구매해서 사용합니다. 이제 메인보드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메인보드는 다른 말로 마더보드라고도 부르고요. 컴퓨터의 몸통에 해당되는 부품입니다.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CPU, 메모리, 그래픽카드, 사운드카드, 랜카드, 하드디스크, SSD를 연결하는 기판이에요. 메인보드는 크게 인텔용과 에이엠디용으로 나뉘고요. 씨피유에 따라서 사용 가능한 메인보드가 다르기 때문에 구매할 때 인텔용인지 아니면 에이엠디용인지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파워 서플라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파워 서플라이는 이렇게 생겼고요. 컴퓨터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입니다. 컴퓨터의 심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메인보드나 하드디스크, 그리고 SSD, CPU, 그래픽카드, 그리고 각종 팬과 엘이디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장치예요. 규격과 용량에 따라서 수천 개의 제품이 있을 정도로 다양하고요. 용량이 부족하면 컴퓨터가 자주 다운되기 때문에 충분한 용량의 파워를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 본체 뒤를 보면 이렇게 파워 케이블을 연결하는 장치 있죠? 이게 바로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이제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모든 부품이 들어가는 게 케이스고요. 외부 충격이나 먼지 그리고 습기로부터 부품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케이스가 없어도 컴퓨터를 조립할 수 있고요. 작동도 시킬 수 있습니다. 다나와에서 검색을 해보면 천사백칠십삼 개의 제품이 검색될 정도로 디자인이 다양합니다. 가격대는 만 이천팔백 원에서 이백팔십구만 원대까지 다양한데 주로 판매되는 제품은 이만 원에서 오만 원대예요. 뭐 케이스 비싼 거 산다 그래서 컴퓨터 성능이 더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